안녕하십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남자 우파싸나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멸공. 자, 오늘 있었던 정치권 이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돈봉투가 전달됐다라는 의혹이 제기되어 이정근발 게이트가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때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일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송영길 대표가 선출되었을 당시였는데요. 그 당시에 돈봉투가 더불어민주당 현역 의원 열 명에게 전달되었다는 것이 어, 이 사건의 큰 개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로 인해 어제 인천 남동을에 지역구를 두고 있는 윤관석 의원실에 대한 압수수색이 진행되었습니다. 어, 뭐 의원실 관계자들의 저지로 조금 지연이 됐지만 예, 검찰이 압수수색을 한 것으로 전해들었고요. 이 의혹과 관련해 야당은 또 진술에만 의존한 정치 검찰에 의한 야당 탄압이라는 프레임을 쓰고 있는데요. 과연 이정근 씨 휴대폰에서 나온 지금 녹취록만 삼만여 개가 나왔다고 하고요. 이것보다 과연 확실한 물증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이런 게 무슨 기획수사며 이게 어떤 국면을 전환하기 위한 수사일까라는 생각이 들고, 검찰이 어, 삼만여 개의 녹취록을 포렌식을 하다 보니 나오게 된 것이라고 예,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과연 검찰이 이런 비리가 나왔는데 덮어야 되는지 우리 민주당 의원들에게 다시 한번 반문하고 싶습니다. 관련자들이 측근이 아니다라는 변명을 하기는 어려워 보일 것 같고요. 현재 파리에 있는 송영길 대표도 도의적인 책임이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송영길 대표 당시 어, 윤관석 의원은 당시 사무총장으로 당대표가 뽑을 수 있는 최고의 요직이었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휴대폰의 주인이죠. 이정근 사무부총장은 원외에서 뽑을 수 있는 가장 요직인 사무부총장이었다라는 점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사의 종착점은 어, 바로 송영길 전 대표가 아닐까 싶고요. 본인이 임명한 사무총장과 부총장 이 두 사람이 큰 돈을 왔다 갔다 거렸는데도 어, 대표에게 보고를 안 했다라는 것이 사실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수사의 종착점은 송영길 전 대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강모 씨가 예, 돈을 만든 사람인데요. 이 강모 씨가 윤관석 의원에게 전달했고 이 전달된 돈이 더불어민주당 의원 열 명에게 예, 전해졌다라는 게 포인트라는 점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윤관석 의원은 오늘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어, 이것은 국면 전환용 야당 탄압이다, 철저한 기획수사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 민주당 의원들은 이재명 대표 때도 마찬가지고 노웅래 의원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의원들에 대한 검찰 수사가 있기만 하면 모든 것은 야당 탄압이고 정치 탄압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이야기와 이런 프레임을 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선동할지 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사건을 자세히 보다 보면 이 자금을 전달한 강모 씨라는 사람에 대해서 한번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강모 씨는 과거 더불어민주당 조직국장, 청년국장이라는 보직을 맡았습니다. 이러한 보직을 맡아서 일을 하다가 문재인 정부 때 공기업 감사로 나가게 됐고요. 이 감사라는 직무로 인해서 실제로 선거에 개입하는 부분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모 씨는 당시 전당대회에서 실제로 개입하기 어려운 부분 때문에 이정근 사무부총장에게 본인이 육천만 원을 전달하도록 요청했고, 이 육천만 원을 이정근 사무부총장이 윤관석 의원에게 전달을 했으며, 이 윤관석 의원은 이 돈을 나눠서 더불어민주당 현역 의원 열 명에게 나눠서 지급을 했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현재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번 사건에서 윤관석 의원과 이정근 사무부총장을 통해 전달된 돈봉투가 과연 실제로 전달됐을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에 대한 수사가 송영길 대표에게까지 이어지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사건이 이정근발 게이트가 되어 민주당이 내년 총선에서 패배를 하는 큰 트리거가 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자유민주주의가 다시 부활하는 그날까지 우파싸나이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멸공.